오랜만에 좀 면접 이야기를 할게요. 스펙에 대해서 물어보는 사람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제가 면접을 보는데 스펙이 낮아서 걱정입니다. 바로 답변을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여러분, 자소서 첨삭이랑 면접 컨설팅 진행 중이니까 자세한 문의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쓸데없는 걱정입니다. 바로 면접 준비 열심히 하면 됩니다. 그 이유는 결국은 서류 통과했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상관없습니다. 분명 회사에서 뽑은 이유가 있어요. 본인의 스펙 중에 본인의 강점이 분명히 존재하고 면접에서는 그거를 물어보려고 여러분을 부른 거예요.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인턴을 했으면 인턴을 왜 했는지, 어떤 일을 했는지, 프로젝트 했으면 프로젝트 수행 시에 뭐 어떤 어려움이 있었는지, 그 프로젝트는 또 우리 직무랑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 이러한 것들을 유념하고 생각하고 판단해서 여러분의 이력서를 분석해서 꼬리 질문을 만드는 것이 면접 준비에 대한 기초적이고 기본이고 가장 중요하고 어려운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두 번째, 허수는 늘 존재합니다. 늘 존재해요. 그래서 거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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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드리지만은 쫄지 마세요. 여러분이 쫌으로써 당당한 모습이 보여지지 않게 되고 그러한 모습이 면접관 입장에서는 부정적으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어요. 따라서 여러분이 쫄지 않는 것도 면접을 합격하기 위한 행동 중에 하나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Anyway, 허수는 어디서나 존재합니다. 사정이 있어서 면접에 불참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면접 답변에 대한 방향성을 모르는 친구라든지 더 극단적으로 다가와서는 성격 파탄자나 말 주변이 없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면접장에 충분히 충분히 올 수 있다 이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은 이러한 의문이 들 수 있어요. 내 면접 답변이 방향성을 모르는 측에 가까운 건 아닐까? 라고 의문이 들 수 있다 이거예요. 그러면은 객관적으로 판단하기 위해서는 제3자가 여러분의 면접 답변을 봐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스터디가 필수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만약에 본인 주변에 스터디가 없으면은 여러분이 만드셨으면 좋겠어요. 스터디를 어떻게 운영을 해야 되고 모의 면접은 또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본인이 지방이라서 주변에 스터디가 없다 이러면은 제 멤버십에 월 2,900원만 내면 돼요. 제가 줌으로 온라인으로 그룹 면접 스터디를 하고 있어요. 그 스터디를 좀 참고를 해서 면접 스터디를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직접 해봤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추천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조금 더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면접을 미리 준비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은 지금이 10월 초잖아요. 그리고 면접 대부분은 10월 말이나 아니면 12월 달에 대부분의 면접이 몰려져 있는데, 지금 만약에 시작을 하면은 적어도 경쟁자보다 면접 질문 30개 정도는 앞설 수 있습니다. 출발선부터가 다르니까 지금 면접을 미리 준비를 했으면 좋겠어요. 적어도 많아봤자 하루에 하나씩, 인성 면접 하나씩 준비를 하거나 아니면 한 주당 질문 5개 정도 준비를 혼자서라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합시다. 제가 이렇게만 얘기하면은 안 한 사람들이 수두룩 빽빽이에요.
근데 지금 이거를 실천을 하는 사람은 나중에 좋은 결과 받으실 겁니다. 오른쪽 위 영상을 보면은 제 말을 실제로 듣고 미리 면접 스터디를 진행을 해서 대기업에 간 사례가 있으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결국은 면접도 두괄식으로 답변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사실 귀에 딱지가 앉을 정도로 두괄식에 대해서 들었을 거예요. 면접도 똑같습니다. 두괄식을 말하고 경험을 나열하고. 근데 가장 이상적인 면접 답변에 대한 길이는 세네 줄. 이 세네 줄에 다 함축시켜야 됩니다. 본인의 경험이 있고 기승전결이 나와야 되는데 어떻게 세네 줄 안에 면접 답변을 다 하나요? 너무 짧은 거 아닌가요? 라고 충분히 물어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러한 면접 스킬들, 그것은 제가 다음 영상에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